여러분들 be동사 송을 보면요, be동사 세 가지 뜻 궁금하니 이다 있다 뭐뭐다 라는 노랫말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요, be동사의 뜻인 이다, 있다, 뭐뭐다라는 뜻이 있다고 나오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요, be동사의 첫 번째 뜻인 뭐뭐이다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 첫 번째 뜻인 뭐뭐이다는요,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주어가 누구인지, 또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직업이 무엇인지 등을 얘기할 때 사용을 한답니다. 개쌤이 어떻게 be동사를 활용해서 말하기를 할 수 있는지 여러분과 제가 한번 같이 소통하면서 영어 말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be동사 뭐뭐이다의 뜻을 넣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 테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말해보세요. 나는 벨라이다.
I Bella am.
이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틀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영어는요, 주어와 동사가 와야 됩니다. 주어하고 be동사가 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한국식 표현으로 그냥 나는 I, 벨라, 벨라, 이다, am 이렇게 하시면 틀리는 거예요.
아, I 벨라 am. <laughs> 아,
왜 틀렸는지 개쌤이 한번 문장을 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개쌤이 얘기하는 말을 영어로 따라해 보세요.
네.
나는
I
뭐뭐이다.
I am.
자, 여러분들 우리 지난 시간에 계단근송을 부르신 분들은 I am이 바로 튀어나오실 거예요. 왜냐면요, 노래에서 이런 말이 있었죠? I 노직, I 노직.
M M <laughs>
이거 I 노직 am입니다. I가 오면요, am이 그냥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이다 하면 I am.
I am.
다시 한번 I am 이렇게 되는 거죠.
M.
그러면 나는 벨라이다.
I am Bella.
여러분 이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요, 바로 주어와 be동사를 붙여서 얘기하는 거. 나는 뭐뭐이다. I am이 바로 튀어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하셨는지 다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는 이다.
I am.
나는 12살이야.
I am 12.
자, 여러분들 여기서 분명히 나는 뭐뭐이다가 아니라 나는 뭐뭐야라고 해가지고 뭐지? 뭐뭐야는 뭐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뭐뭐이다, 나 뭐뭐야, 나는 뭐뭐예요. 다 똑같은 be동사로 사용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 똑같은 말들이에요. 그러면 나는 12살이다가 영어로 뭐라고요?
I am 12.
너무 쉽지요. 한번 다시 해보죠. 나는 뭐뭐이다.
I am.
나는 학생이다.
I am a student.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나는 학생이다.
I am a student.
자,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요, 주어와 be동사를 합쳐서 나는 뭐뭐이다. I 오직 am, I 오직 am. 요것만 기억하셔야 돼요. 주어에 따라서 be동사의 모양이 달라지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요, 주어와 be동사를 사용해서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봐야 합니다. 개쌤과 함께 주어와 be동사를 바꿔가면서 영어말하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 하셔야 됩니다. 나는 뭐뭐이다.
I am.
나는 미나예요.
I am Mina.
좋아요. 여러분들 잘하고 계십니다. 너는 뭐뭐이다.
You are.
아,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계단근송 모르셨으면 잘 기억하셔야죠. 이 친구는 R, you 나오잖아요.
Are.
I 오직 M.
Am.
그러면 너는 뭐뭐이다.
You are.
너는 미나야.
You are Mina.
좋아요. 그녀는 뭐뭐이다.
She is.
또 she are 하는 사람들 없겠죠. She is, he, she 단수, 모두 다 is.
Sue.
기억하시면 됩니다. 계단근송 모르셨던 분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튀어나오십니다. 자, 그녀는 이다.
She is.
그녀는 미나이다.
She is Mina.
나는 미나이다.
I am Mina.
너는 미나이다.
You are Mina.
그녀는 미나이다.
She's Mina.
이런 be동사 공부 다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응용해서 다른 것만 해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뭐뭐이다.
This is.
여러분들 this 다음에 is가 나오는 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렇죠. 계단근송에 이게 나오죠. He, she, it 단수 모두 다 is. I는 무조건 am이 오는 거고요. You는 무조건 are이 오는 겁니다. I, you를 제외한 단수 한 명일 때는 여러분 be동사로 무조건 is가 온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뭐뭐이다.
This is.
그러면 이분은 우리 아빠야.
This is my dad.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단수일 때, 3인칭 단수일 때 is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도 여러분들 잘 맞힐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 남자는 뭐뭐이다.
The man is.
The man is 나왔죠. 그 남자는 우리 삼촌이야. 나의 삼촌이야.
The man is my uncle.
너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말 잘하고 계시죠? 네. 이번에는요, 한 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경찰관이야.
He is a police officer.
자, 다시 한번요. 그는 경찰관이야.
He is a police officer.
야, 여러분들 너무 간단하게 지금 be동사 뭐뭐 이다의 뜻을 넣어가지고 문장을 만들고 계십니다. 이번에는요, 복수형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복수 주어와 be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것도 계단근송을 잘 암기하신 분들이라면 잘 만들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요, 이런 노래가 나오거든요. I는 오직 이 친구는 are, 복수도 모두 are, are, are. 복수는 모두 are. You are, they are 다 복수는 are이 들어갑니다. We are, you are, they are. 기억하세요. 알았죠? 복수는 모두 R, R, R.
Are.
잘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뭐뭐이다.
We are.
우리는 친구이다.
We are friends.
너희는 친구들이다.
You are friends.
걔네들은 친구들이다.
They are friends.
저놈들은 친구들이다.
<laughs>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놈들이나 저놈들이나 저 새끼든 뭐 여러분들 저 우리 나랑 여러분들이 포함되지 않은 저쪽에 있는 애들은 다 they입니다. 그래서 그냥 they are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걔네들은 친구다 하면 they are friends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겁니다.
They are.
너무 간단하죠? be동사를 여기까지 공부하시면요, 여러분 뭐뭐이다의 뜻은 다 공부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어와 be동사를 넣어서 문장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아까처럼 I am, you are 이렇게 바로 튀어나오고 그 뒤에 뭐 나이, 뭐 이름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면 되는 거죠. 다음 시간은요, 주어와 be동사를 줄인 줄임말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주어와 be동사를 줄여가지고 줄임말을 사용해야 더 문장을 간결하고 짧고 또 회화체에서는 이 표현들을 더 많이 사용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주어와 be동사를 줄여보는 시간을 가져볼 것이고요. 오늘 공부한 be동사 뭐뭐이다의 뜻이 자세히 수록된 내용은요, 바로 개쉬운영어 기초영어문법 그 안에서도 be동사 뭐뭐이다 편에 자세히 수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be동사를 정말 정말 자세히 공부하고 싶다고 하시면요, 네이버에 개쉬운영어 기초영어 문법을 검색하신 다음에 책과 무료 강의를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